오늘 아침 커피는 어제 저녁에 로스팅해놨던 지에스씨의 어제 진공 포장하는 거 찍는다고 지금 패키지를 다 뜯어버려서 지금 상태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어, 브라질 파젠다엄 옐로우 버번 다크 룸 방식으로 프로세스된 생두였어요. 어제 로스팅하면서 느낀 거는 그냥 되게 전형적인 브라질하고 비슷하다. 뭐 특히 로스팅할 때 달콤한 맛이 좋다 이런 정도이고, 맛에 대해서는 이제 브루잉을 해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에스씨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파젠다엄 섹션이 따로 있네요. 어제 로스팅한 생두가 어딨나 찾아보면 여기 있네요. 파젠다엄 옐로우 버번 다크 룸 이만 사천 원에 할인해서 팔고 있고요. 음, 농장 정보하고 음, 생두에 관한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분쇄 향에서 약간 빨간 과일 계열의 향이 좀 느껴지고요.
아침 시간에 핸드드립 하는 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여유로운 것도 있기는 한데, 특히 이렇게 절차가 많긴 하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단계를 준비하면서 오늘 하루도 좀 준비를 하고, 내가 하는 동작이 커피 맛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더 신중하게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음, 느껴지는 것도 많죠. 음, 향도 좋고 가스 빠져나가는 이런 모습도 만족스럽고 스스로한테 집중하는 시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살짝 가스가 덜 빠진 향이 나는데 좀 봐야겠네요. 생각보다 물 빠짐이 느리네.
아침에 먹는 커피니까 바로 컵에 이렇게 내려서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향이 일단은 브라질에서 느껴지는 단향이 너무 좋아요. 음, 일단 향이 굉장히 만족스럽네. 오늘, 오늘 아침에는 어, 이렇게 커피 마시고 바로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